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희입니다. 부수 이백십사 자를 공통점을 모아서 좀 엮어봤어요. 오늘은 동물하고 관련된 한자 두 번째 시간이에요. 자, 한자에는 여러 가지 어떤 사람하고 관계된, 동물하고 관계된, 식물하고 관계된 여러 가지 파트로 나눠서 공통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이제 동물이 들어가면 동물하고 관계된 한자인데 동물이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그걸 다 한자로 쓸 수는 없지만 이백십사 자 안에 필수로 들어왔던 동물들이 서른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로 열여섯 개를 배우셨고요. 오늘은 두 번째로 열여섯 개를 한번 배우시겠습니다. 한번 부담 없이 들어보세요. 첫 번째, 개견이 들어가면 개하고 관련된 한자인데 이 개견자는 옆으로 오게 되면 손수 모양처럼 생겼지만 아니에요. 우리가 개사슴 록변이라고 부, 부, 이름은 부르고 개하고 관련된 한자인데 여러분 개견이 들어가면 무엇과 관계된 한자입니까? 보통 우리가 낮고 저급하고 욕설같이 쓸 때 많이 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욕을 할 때 어, 제일 많이 하는 게 개 뭐뭐뭐, 개 뭐뭐 이렇게 하는 것처럼 개견이 들어가면 좀 나쁜 의미를 상징하는 한자가 돼요. 그래서 한자에서도 개견이 들어가면 그런 의미로 좀 활용하는 경향이 있다고 해요. 두 번째, 벌레 회인데 여러분 벌레충으로 많이 아시죠? 벌레충을 하시려면 벌레 회가 세 개가 돼야 되고요. 하나게 되면 벌레 회인데 이 벌레가 들어가면 파충류과에 속하는, 정말 벌레도 되지만 뱀이나 뭐 이렇게 표현하는 한자로 쓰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파충류과에 속할 때 또 벌레를 속할 때 쓰는 한자예요. 세 번째, 발 없는 벌레치라고 명칭을 하는데 상당히 특이하게 생겼죠. 발이 없는 벌레라고 표현하지만 보통은 저렇게 부르지 않고 전설의 동물, 정말 불을 막아주는 신의 해태동물이 있어요. 전설의 동물에서 해태태라고 부를 때가 더 많고요. 짐승이 무섭게 표현하고 싶을 때 쓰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 새추인데요. 우리가 첫 번째 영상에서 새조를 배우셨죠? 새조가 들어가면 새의 명칭하고 관계된다면 새추는 새들이 하는 행동들하고 관계돼요. 예를 들어서 짹짹거린다든지 대답을 한다든지 새가 어디에 앉아있다든지 벌레를 먹는다든지 꼬랑지가 어떻게 하고 있다든지 뭐 이렇게 표현하는 말로 새들이 하고 있는 행위를 나타내면서 한자를 만들게 됩니다. 그때 쓰는 한자가 되겠어요. 오 번 물고기 어자를 하면 물에서 사는 어패류 표현할 때, 어류 표현할 때 쓰는 건 당연히 물고기가 들어가서 붕어라든지 새우라든지 뭐 고래라든지 이렇게 물고기가 들어가는 한자들은 다 그런 종류의 한자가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사슴록자가 들어가면 사슴록은 혼자도 쓰고요. 우리가 녹용이라고 할 때 쓰는 한자고, 사슴은 한자에서도 신령스러움, 짐승이 되기 때문에 아주 신령스럽고 좋고 임금을 상징하기도 하고 사슴이 또 십장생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좋은 의미로 쓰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자, 동물과 관계된 한자 배우고 있고요. 벌써 개견이나 벌레나 발 없는 벌레치, 새, 물고기, 사슴까지 배웠고요. 동물하고 관계된 한자, 음, 이게 들어가면 동물하고 관계된 한자가 될 거다라는 부수를 배우고 계십니다. 일곱 번째 쥐서를 들어가시면 쥐하고 관계되는데 이 쥐도 쥐서자도 쥐하고 관계되는 한자인데 쥐 혼자만 쓰기도 하고요. 여러분은 쥐 하면 어떤 짐승으로 상징이 되나요? 한자에서도 똑같이 영악하고 얍삽하고 그럴 때 쓰는 한자가 될 거고요. 혼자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덟 번째도 거북이자도 다른 자를 도와주기보다는 자기 혼자 거북이를 상징하는 한자가 되고요. 제가 부수 영상 차분하게 다 설명하는 획수차에 다 있으니까 그 영상 꼭 참고하시고 거북이의 필승까지도 거기서 좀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고, 지금은 이 부수들을 공통점으로 봐서 우리가 쉽게 익숙하고자 하고, 하고 싶다라고 해서 만든 영상들이에요. 거북이 모양을 본뜬 한자에서 거북이하고 관계되는 한자고요. 거북이가 들어가게 되면 점을 본다고 할 때도 쓰고요. 장수할 때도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돼지머리개인데 돼지를 고사 지낼 때 이렇게 세우는 모습이래요. 이런 모습은 어디서 보냐면 여러분 푸를록자 뒷부분에서 보죠. 푸를록 뒷부분에서 그 위에 있는 한자고요. 돼지머리개인데 옛날에는 이 돼지머리, 이 돼지머리개를 써서 고사를 지내는 모습이어서 이렇게 한자 얘 단독으로 쓰는 것보다는 연결해서 쓰는 한자가 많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푸를록자 뒤에 있는 나무 깎을록이라는 부스가 있어요. 거기에 활용되는 한자 부스입니다. 열 번째 뼈 앙상할 알이라고 써있는데 우리가 죽을 사변이라고 알지만 죽을 사변 절대 아니고요. 뼈 앙상할 알자고요. 사람이 뼈만 앙상하게 남아서 죽단데 여기서는 사람보다는 짐승이 죽었을 때 근데 초원에서 다 잡혀 먹으면 이제 그 초원 바닥에 뼈만 남잖아요. 그걸 그림으로 그렸고 죽었다라고 상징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열한 번째 짐승 발자국인데 그 초원 바닥에 난 짐승 발자국을 표현한 거고요. 우리가 일부에서도 짐승 발자국을 본뜬 한자가 분별할 변이라는 한자 있었지요. 짐승 발자국이니까 짐승 파트에 넣고 있는 거고요. 열두 번째 고기육자는 당연히 짐승의 고기 모양이고요. 고기육자가 옆으로 왔을 때 우리가 달월처럼 쓰지만 달월을 읽지 않고 고기육자의 의미를 가진 달월이어서 육달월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얘 모양까지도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요. 자, 열세 번째 뿔각은 당연히 짐승의 뿔 모양을 본뜬 한자고 뿔이 있는 짐승들하고 관계된 한자가 되겠습니다. 열네 번째 아닐비자는 왜 짐승 파트에 들어왔을까요? 제 부스 영상을 보셨다면 아실 건데, 네, 아닐비는 새 날개 모양을 두 개를 그린 거예요. 그래서 짐승 파트에 넣어줘야 되고요. 서로 어긋나 있다, 마주보고 있는데 방향은 다르다 해서 아니다라는 뜻이 있고요. 열다섯 번째 바람풍은 무엇 때문에 짐승 파트에 넣었다고 생각하나요? 그렇죠. 벌레충 때문입니다. 그래서 벌레충 위에 올라가는 건 배가 갈 때 표현하는 돈 모양인데요.
돛이라는 게 배 위에서 바람으로 인해서 배를 움직이고 힘을 좀 덜 하기 위해서 띄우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바람이라는 거, 돛이라는 게 상징인데 벌레가 아주 바람에 민감하게 날아다닌다고 해요. 그래서 벌레 위로 부는 바람 모양에서 바람풍이 되겠죠. 자, 열여섯 번째는 아까 뼈 앙상할 앙자처럼 뼈골자도요. 보시면 사람의 육달월, 사람 고기 육자 쓰고 위에 뼈 모양을 집어넣어서 뼈골, 이것도 당연히 짐승의 뼈나 사람의 뼈로 상징하는 그림, 어, 한자 부수가 되겠지요. 자, 이렇게 부수를 알면 한자의 뜻을 알 수 있는데 동물 파트하고 관계된, 즉 이 부수가 들어가면 동물하고 연결지어서 한자를 만드는 어떤 역할을 해요. 뜻 담당을 해요. 그래서 서른두 자가 있는데 열여섯 자씩 나누어서 두 번에 한번 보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이렇게 부수를 이백십사 자를 공통점으로 조금 분류해서 복습하는 영상으로 계속 올릴게요. 상당히 많은 이백십사 자를 하기 때문에 나눠지는 부수긴 한데 꾸준하게 한번 반복해서 보시면 좋겠고요. 이런 영상 계속 공부하면서 저와 함께하고 싶다면 구독, 구독 알림 설정하셔서 저와 함께해요. 감사합니다.